집사님을 알고 지낸 세월이 더 많은데요. 감히 말합니다. 저 그냥 자랑합니다. 이게 유진이 집사님 표현대로 한다면 제가 말을 안 해야 되는데 말이 길어져서 죄송합니다. 그런데 오늘만 그러겠습니다. 박예숙 집사님의 삶을 저보다 더 잘 아는 분은 우리 교회에 없어요. 제가 감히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예숙 집사님을 향해서 뭘 할 말이 있으면 저한테 와서 결제받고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앞으로 앞으로 제 눈에 띄면 <laughs> 제가 <laughs> 안 돼요. 제가 제일 잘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정말 훌륭하신 신앙을 지냈어요. 얼른 보면 성경도 안 읽었고 바쁘게 살고 그런 것처럼 비춰지지만 우리 교회 보배 같은 집사님이다. 저는 그렇게 믿고 고백합니다. 집사님의 앞날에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우리 집사님을 생각하면은 아마 진심으로 생각하다 보면 눈물이 날지도 몰라요. 다 우리 교우들이 다 훌륭한 분들이지만 어, 저분은 눈물이 날지도 몰라요, 진짜. 그런데 그날 눈물이 날지 모르겠어요, 제가 안수하면서. 그런데 어쨌든 그 어, 우리 다들 말씀하셨어요. 예? 자, 이분들이 예, 삼백이십 장을 부르라고 숙제를 드렸는데 오늘 그거를 하시겠대요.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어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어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우리가 증인이 돼서 저분들의 고백을 들었습니다. 증인이 되어서 응원하면서.